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첫 시간도 주님 앞에 새벽 기도회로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올려드리는 새벽 기도회가 오직 신령과 진정으로 거룩함으로 구별됨으로 하나님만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거룩한 산 제사의 예배와 기도회가 될 수 있도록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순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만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혼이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들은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용맹스럽게 오늘 위에 빛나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로 나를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됐네. 주의 은혜 사슬 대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32절에서 33절 말씀이에요. 오늘 제목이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라는 제목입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예, <clears throat> 이번 주 하나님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이번 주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두려워할 10장을 다 읽지 못했지만 그 우리가 읽은 부분이 하나님을 시인하고 부인하고 이런 차원인데, 왜 시인하고 부인하냐라고 할 때 이 두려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 적어도 자녀들이라고 한다면 구원받은 자녀들, 이렇게 구원을 받았는데 그냥 내 생각대로 받은 분들은 <clears throat> 그 구원의 깊이를 깨닫지 못해서 많은 사람들 앞에 주님을 주님이라고 시인하지 못하는, 그것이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겠죠. <clears throat> 불이익이 올까봐, 아니면 혹시 뭐 여러 가지 세상 사람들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면 좋지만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이 허황되다고 생각해서 말 못하는 경우도 있겠죠. 예수님을, 주님을 왜 믿느냐라고 할 때 뭐 그냥 마음이 편안해져서 믿어. 예수를 믿으면 복받고 또 집안에 우환이 없대. 뭐 그게 결론은 아닌데, 오늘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는 거죠. 그래서 이 자녀의 권세는 어떤 권세냐라고 할 때 그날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을 자들이다. 구원받은 자들이, 구원은 받았는데 고난을 피한다. 그것은 그러니까 그런 얘기예요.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제 구원 받았다. 다른 것으로 구원을 논하지 말아라. 그런데 그것은 참 성경 짧게 보는 거죠. 예. <clears throat> 어저께도 우리가 볼 때 끝까지 지키는 자, 이기는 자들, 이런 자들이 구원을 얻으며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그러니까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영원한 천국에 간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신하는 자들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원받은 것이 자랑이지, 그냥 그게 오늘 이 천국 가는 이 내용이 자랑이지. 그러니까 천국 아니면 그 밑에 조금 못한 곳이 있는 게 아니에요. 천국이 왜 귀하냐라고 할 때 그 반면에 어디 가요? 지옥을 가기 때문에 천국이 엄청나게 귀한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구원받은 자들은 구원을 숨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말이에요, 구원을 숨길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오늘 목사님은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더라도 교회 다니셔야 된다고, 예수 믿어야 된다고. 그저 저는 관심이 그거밖에 없어요. 아이고, 목사님은 주의 종이니까 그렇죠. 예수 전하는데 주의 종만 그렇게 전하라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다 똑같이 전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주의 종은 여러분들을 가리키라고 하는 주의 종이지, 세상에 나가서 여러분들이 안 하는 전도만 하라고 하는 것이 주의 종은 아니에요. 전도는 누구나 다 똑같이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냐? 그럼 내가 아버지 앞에서, 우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내가 너를 시인할 것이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 나를 부인하냐? 그러면 <clears throat> 내가 너도 하늘 아버지 앞에서 너를 부인할 것이다. 나는 이것도 저것도 아닌데요. 부인도 안 하고 시인도 안 했는데요. 너는 성문 밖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거에 딱 맞는 사람 아닌가 싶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것처럼 오늘 구원받은 자라고 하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어요? 구원받은 자가 그 구원의 감격이 얼마나 큰지. 그런데 마치요, 예수를 믿으면서 구원의 감격보다 이 세상의 자랑, 이 세상의 잘됨이 더 귀한 것처럼 말이에요. 오늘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그 어떤 것이 두렵지가 않아요. 오늘 무엇이 두렵습니까? 오늘 다는 못 읽었지만 오늘 본문 마태복음 10장 28절에 보니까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불에 멸하실 이를 두려워하라. 그렇죠? 뭐가 세상에서 두렵습니까? 오늘 그렇죠. 영혼과 몸을 능히 지옥불에 던질 자를 두려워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구원받은 자들은 이 구원의 감격에 힘입어 당연히 주님께서 명하신 세상을 이긴 이김으로 평안을 소유할 수 있는 자들이죠. 구원받는 것이 쉽다면 쉽지만 구원받는 것이 그렇게 아무나 구원을 하찮게 받는다? 그건 또 아닐 수도 있어요.
하도 구원은 예수 이름 믿으면 받았다고 하니까, 그 구원을 받은 자들이 구원을 받았는가 안 받았는가, 그 구원 받은 자는 표가 나야 돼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느냐 부인하느냐. 아니, 난 부인도 안 하고 시인도 안 했는데요. 그래, 잘났다. 예. 부인도 안 하고 시인도 안 하는 것이 그게 잘 된 겁니까? 예. 시인해야죠. 나는 구원받은 자다. 이 구원이 더 간절한 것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옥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구원 못 받으면 지옥 가는 거예요. 뭐 그 다음 더 좋은 곳이 있는 게 아니라 오늘 구원 못 받은 자들은 지옥 가기 때문에 이 구원받은 감격이 예배 때마다, 또 주님 앞에 나갈 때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주님 앞에 감사들 하세요. 아이고, 감사할 일이 있어야 감사하죠. 구원받은 것이 감사요. 정말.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한다면 날마다 날마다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구원의 감격으로 세상을 이긴 이김으로 오늘 내가 주님의 평안을 갖고 이 세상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길 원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어떤 자들이겠어요? 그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리지 않은 자입니다. 아버지 앞에서 나를 부인하고 시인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예수님께서. 오늘 하늘 아버지가 내 아버지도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어떻게 하면 하늘 아버지를 시인해서 죽어가는 영혼, 기르는 영혼, 방황하는 영혼들에게 오늘 천국을 소개해 줄까? 영원한 천국을 같이 가야 될 텐데. 그래서 그 천국을 같이 가야 될 텐데 못 가는 자들, 그 자들이 불쌍해 보이는 자들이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이 말이에요. 세상에서 빛을 발하라고 하니까 그저 뭐 달란트 마냥 탤런트 마냥 자기를 뽐내라고 해서 빛과 소금이 아니에요. 오늘 세상에서 빛은 뭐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기 때문에 그게 빛이라는 거예요. 말이라도 행동이라도 내가 그래도 남을 위해서 돈을 쓴다면 영원한 저 천국을 위해서, 천국을 위해서 달란트를 사용하고 천국을 위해서 나의 재정을 사용할 때 그것이 바로 세상에서 빛이 되는 것 아니냐 이 말이죠. 하나님의 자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그렇죠. 전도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 깊은 속에서 영혼의 탄식이 들려오는 그런 심정, 주님의 심정을 갖고 있는 자들이 오늘 구원받은 자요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한 영혼 한 영혼 대할 때 진심이 나오는 거죠. 진심이. 그렇습니다. 오늘 이번 주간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아들의 삶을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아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권세가 주어진 삶이다. 이 권세가 뭐냐? 권세는 원수마귀, 음부의 권세가 이 땅에 있기 때문에 오늘 세상 사람들이 혹은 나의 형제와 자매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 천국 자식이 못 되는 것은 이 원수마귀 사탄들, 음부의 권세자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그들이 내가 하는 말을 믿지 못하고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에 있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 오늘 예수님을 믿을 때 그냥 자녀되는 신분만 준 것이 아니라 거기에 권세도 두었다 이 말이죠. 이 권세는 뭐냐? 그래요. 권세가 내 눈에 보이진 않아요. 특별히 뭐가 그렇게 내게 뭐가 큰 능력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이 권세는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 그러면 권세는 기도로 사용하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책임질 수 없기 때문에 오늘 기도하는 거예요. 누가 기도해요? 급한 사람이, 내일 쫄딱 망할 사람이 오늘 안 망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게 기도가 아니고, 오늘 기도는 누가 하냐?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는 거예요. 권세를 사용하는 거예요. 역전되리라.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이 손대시면 모든 것이 역전된다 이 말이에요. 어둠의 권세가요, 나를 넘어지게 하고 뭘 뺏어가려고 하고 할 때 내가 어떻게 그걸 감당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권세를 준 거예요. 근데 그 권세는 어떻게 사용하냐? 기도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 기도를 성공하는 모든 자들이 그 권세가 사용되어지고 발동되어지기 때문에 오늘 어떻습니까? 예, 신앙생활도 성공할 뿐더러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소유할 수 있는 자들이다. 왜? 기도로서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을 사용하기 때문에. 권세를 사용할 때 권능이 따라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이제 몸짓고 피 흘리시고 다 죽게 되었는데도 세상에 있는 저놈들이 제자가 나를 다 부인하고 도망가고 세상에 나를 죽였는데도 이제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내 이름으로 구하라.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내가 시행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 것처럼 이 새벽 기도회가 뭡니까? 아주 예수님의 권세, 권능 사용할 수 있는 아주 귀한 시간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는 나와 여러분들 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주님의 권세와 권능을 통해서 큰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자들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족족 모든 것이 역전되어지는 그러한 나와 여러분들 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한 주일 동안 새벽 기도하시느라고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새벽을 여는 이 선택이 여러분의 인생 또한 활짝 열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